우리 로희야, 노래 들을까? 엄마 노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가 아니라 오말러.
어머나,
어머나?
네.
알았어.
어머나, 어머나, 네. 어머나, 네, 네.
뭐야? 뭐야? 너 이제 티비 보고 있어? 정해진 시간에 잠깐만 보는 거예요. 지금 끝났네요. 끄세요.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요. 아유, 착하다. 엄마가 힘들게 콘서트 준비하느라고 너무 고생했잖아. 힘내라고 아빠가 맛있는 머핀 만들어 갈 거야. 엄마 몰래.
오늘은 우릴 위한 special day.
자, 그러면 그렇지.
달콤 새콤했고 요리를 너만을 위해서 내가
아니야? 자, 여기 앉아봐.
새로운 사랑 다.
아이고, 만지지 말고. 아이, 만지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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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내려와봐. 여기 앉아봐. 이렇게, 이렇게 쳐달라는 거야, 이렇게 쳐달라고. 들고. 아이, 아이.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이걸? 잠깐만, 이거.
말 떨어지기 무섭게 시작된 밀가루 파티.
버.
어떡해요. 귀 아파 뒤 좀 돌아보세요.
너 얼굴이 이게 뭐야?
로희야, 로희야, 로희야.
어, 할머니 오셨다. 어, 이모도 오셨네?
이모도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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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도 왔잖아.
이모도 오셨네.
아니 근데 뭐 하고 있었던 거야 이게? 응?
아, 이제 빵 만들려고 하는데 로희가 가만히 안 있어.
와, 로희 빵 만들어. <laughs> 얼굴 좀 봐요, 봐. 앞치마 봐. 어이구, 어떡해.
할머니랑 이모랑 좀 놀고 있어.